헌재 재판관 임명과 관련해서 우리 대행께서는 여러 가지 여야 합의를 전제를 지금 하고 계시는데, 헌법재판소의 태생 자체가 헌법재판은 사법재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해하고 계시죠?
네, 일단
예. 그리, 그렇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태생적으로 정치적인 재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헌법재판 자체가 정파의 공정성을 위해서 탄생된 기관 아닙니까? 그리고 더더군다나 지금 여당 의원님들께서 헌법재판관의 개별적인 어떤 정치적인 성향이나 어떤 개인적인 어, 소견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시면서 헌법재판소의 공정성을 지금 탄핵을 지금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 개별적으로 볼 때 어, 헌법재판소 현재 대행, 대행도 당시에 여야가 합의해서 국회 의견으로 선출한 겁니다. 그럼 지금 문제를 제기할 수가 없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이 탄핵 심판에 대한 어떤 어, 정당성을 벌써부터 훼손하기 위한 하나의 흔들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야 합의, 이게 지금 대행께 제가 여쭙겠는데요. 자, 마은혁 재판관도 여야 원내대표가 합의를 했어요. 그러나 그 이후에 여당 쪽에서 합의를 깨고 인사청문회에 참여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국회 본회의를 열어서 의결을 해서 보냈어요. 그럼 이게 국회 의사입니까? 누구의 의사죠? 헌법의 백십일 조에 국회에서 선출해서 삼 명을 선출해서 행정부 대통령한테 보내죠. 헌법에 어떻게 기재되어 있습니까? 국회에서 선출한 삼 명은 임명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무사항 아닙니까? 그래서 이러한 헌법, 그리고 여야 합의, 정당 간의 합의가 안 되면 국회의사로서 차선책으로 다수결의 원리에 의해서 국회의사를 표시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자체가 주권, 국민 주권을 위임받아서 국회가 의사를 표시해서 선출한, 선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명한다가 아닙니다. 그러면 임명을 안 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 자체가 헌법 위반 아닙니까? 대행께서는 어떻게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는 판단을 하십니까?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야의 그 합의 관행을 존중을 해서 제가 저기 임명을 한 것이고요. 그다음에 여야 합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체적으로 말씀한 법률 논점에 대해서는 지금 헌재 심의 중이기 때문에 제가 답변드리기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니, 여야 합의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시는데 이미 의사가 표시돼가지고 지금 국회에서 선출을 했어요. 그 어폐가 있지 않습니까?